커다란 어린이는 찾을 수 없네. 커다랗던 어른들 그들도 그랬을까.
어디에나 있지만 어디에도 없는 이십 대 여자 두 명, 청춘
스타의
신변잡기 수다방송 아, 나의 늦은 이십 대 고백 아이고 육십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오, 육십 회야. <laughs> 어.
육십 회입니다. 어, 저 육십 회, 그 좀 느낌 좀 다르네. 오자에서 육자로 가는 게.
어, 그니까 어쨌든 뭔가 딱 십 단위가 달라지니까 또 기분이 새롭네요.
음. 되게 반이 훌쩍 넘은 느낌이에요. 백에서.
아, 그치. 백 회.
음.
어쨌든 백 회 지금 터닝 포인트를 저희 넘었습니다.
아, 사십 회가 남았네, 백 회까지.
어, 그쵸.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잠시 소개를 하자면 저는 <laughs> 코로나 때문에 봄이 지나가는지도 모르겠는 청춘을 즐기고 싶은 박청춘입니다.
<laughs> 음. 음. 네, 항상 스타를 꿈꾸는 뉴스타입니다.
음. 아니, 청춘이 의미가 막 봄, 싱그러움 막 이런 거잖아. 약간 이, 느껴진 이미지가.
아무래도? 응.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혀 느낄 수가 없어요.
응, 여름 이런 거. 그쵸. 아, 뭐 좀 잡히나 했더니 또 난리가 나가지고.
어, 그니까.
음, 아, 아, 저도 그래서 갑자기 지난주에 재택이 다시 들어가서 한 일주일 조금 넘게 재택을 또 했어요.
응. 응, 응, 응. 음, 그니까.
이번에는 대전에서 재택을 했죠.
아, 정말 이게 잡힐 듯 말 듯 잡힐 듯 말 듯. 한국이 그나마 좀 뭐라고 하지, 이게 선진적인 방역을 하고 있고 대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진짜 안 잡히네요.
음. 음, 어, 이게 참 죽을 듯 죽을 듯 안 죽네.
어. 안 그래도 이거 관련해가지고 저희 뭐 댓글 내용 읽을 때 그 선일이님께서 뭐 코로나 얘기해 주셨잖아.
음. 음.
그 이게 백신이 나오고 백신이 나오더라도 한동안 뭐 이, 삼 년 가까이는 그런 순수한 여행 목적?
음.
그런 게 어려울 거고 또 물론 이제 비행기 요금도 엄청 올라갈 거고 뭐 이런 게 예상된다라고 하셨는데 하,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코로나가 정말 우리 삶의 모습을 엄청 바꿔놓겠다 싶은 생각이 더 드는 것 같아.
음. 음.
지금도 그렇고, 음.
그쵸, 진짜. 음. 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난리가 났으니까, 아, 진짜 보통 일이 아닌 것 같긴 해.
음.
사실 우리도 이 코로나 얘기를 방송하면서 몇 번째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
음. 맞아.
그만, 그만하고 싶은데 참 그렇네요.
음. 진짜 정말 뭔가 아, 지겹다고 느껴지지만 하지만 뭔가 벗어날 수 없는 지금 현 상황인 것 같아요.
음, 너무 큰 이슈라서.
맞아.
음, 저희 또 떠나자 대전으로 님이 <laughs> 대전으로 발령난 거 축하도 해주시고.
음, 음. 어. 썸마이웨이 얘기해 주셨는데 진짜 재밌어요.
음.
그 떠나자 대전으로님께서 쌈마이웨이의 진가를 알아보신 것 같아가지고 약간 뿌듯했습니다.
음.
추천한 입장에서.
아, 십육 부작이면 진짜 금방 다 보겠다.
그치, 그게 음, 그리고 뭔가 생각보다 쌈마이웨이 그 드라마가 또 호흡도 꽤 빨라요.
삼 일? 어.
그래서 진짜 약간 뭔가 홀린 듯이 몰입해서 바짝 정주행하기 딱 좋은 컨텐츠의 드라마인 것 같아.
음, 음. 저는 그 짤을 되게 많이 봐서 그 달달한 짤들과 그 재밌는 짤들 많잖아요, 되게.
음, 맞아, 맞아. 진짜 코믹스러운 장면도 많고.
어, 어, 맞아. 그래서 그게 다 되게 재밌지. 정말 그때 난리였었는데, 방영할 때.
음, 맞아. 진짜 재밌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저는 추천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같이 약간 뭔가 우울한 시기에 그런 재밌는 그리고 딱 계절이 또 뭔가 되게 여름 같은 청량한 느낌의 드라마여가지고 지금 이 시기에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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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으로는.
음,
그리고 거기 막 그 썸마이웨이에 되게 자주 나오는 그러니까 그 옥상에서 이제 평상 깔아놓고 막 그 멤버들끼리 같이 노는 씬이 있는데 그 뒤에 배경인 마을이 너무 야경이 예뻐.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저 거기 언제 한번 여행 가보려고 찾아놨어요, 심지어. 그게 부산에 있더라고.
아, 어디야? 아, 부산이구나.
음, 부산에 있는 한 마을이어가지고 거기 진짜 꼭 가보고 싶어요.
음, 음,
어, 어, 그 드라마를 보면서 거기가 되게 눈에 들어왔어. 그 이제 옥탑에서 막 걔네들끼리 음식도 먹고 막 술 한잔도 하고 이런 주인공들이 얘기하는 장면이 되게 자주 나오는데 볼 때마다 주인공들보다 그 배경이 진짜 너무 눈에 들어와.
음. 이번 여름에 어차피 국내 여행 가야 되니까 가면 되겠네.
그래서 응, 응. 아, 맞아요. 어, 그래서 그 배경도 되게 멋있어가지고 언젠가 제가 갔다 오면 그것도 한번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사하고 좀 정리가 됐고, 그래서 이제 지난주부터 집들이를 <laughs> 시작했습니다.
<laughs> 맞아.
집들이 지금 음, 아주 줄이 많이 서 있는데, 아, 지금 한 거의 한 팔 번까지 줄이 서 있습니다.
집들이는 어떤가요? 오, 대박.
아, 이제 일 번을 마쳤고, 이번 주에 이 번, 이, 삼 번.
음, 음, 아, 심지어 주말 매일매일 하시는 건가요?
예, 금토, 금토 이렇게 잡혀 있어서.
아, 세상에, 아이고. 고생이다, 야, 그것도.
그래서 아주 청소와 빨래를 계속하지 않을까.
그러네. 쉴 틈이 없겠네. 손님 맞이하느라.
예, 그럴 것 같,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근데 뭐 혼자 있는 것보다 너무 좋아서 아주 뭐 기다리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한 사 번, 오 번쯤 되나요?
음, 그쯤 됩니다.
어, 그쯤 되는 것 같아.
음,
더 일찍 보러 가고 싶은데 참 시간이 안 나네.
음.
제가 사 번, 오 번쯤으로 갈지 몰랐습니다.
<laughs> 일 번인 줄 알았지?
어, 일 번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나 상위권일 줄, 알- 선두권일 줄 알았는데, 아, 늦네요.
어, 어, 늦어요.
맞아.
근데 아, 진짜 그 청춘이랑도 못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 저희 집 랜선 친구예요.
와, 저 언제 보고 안 봤는지 기억도 안 나네.
<laughs> 어, 맞아. 진짜.
어, 몇 달 된 것 같은데.
실제 얼굴을 본 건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음,
기억이 안 나.
그쵸. 지금 어쨌든 녹음도 늦어져서 저희가 좀, 네, 저희가 좀, 네, 일정이 사실 이렇게 뭐 저희가 오프라, 온라인이죠?
맞아요. 아, 맞아. 그거에 대해서 참 양해 말씀도 드려야 되는데. 음, 그치.
말하자면?
맞아.
이렇게 전화로 녹음을 함에도 불구하고, 와, 이게 참 시간 맞추기가 또 쉽지 않더라고요.
음. 어, 이게 딱, 또 저도 좀 약간 바쁜 시기였어가지고, 어, 서로 시간 맞추는 게 진짜 쉽지 않았어요.
음. 음.
그럼 기다려주신 청취자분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저희가 조금 녹음이 늦어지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 좀 잘 지키도록 해봅시다.
음, 그렇게 하긴, 음, 저희가 또 사는 게 생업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주 노력을, 어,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너, 네. 네. 좀 더 힘을 내서. 음, 네.
저희 그럼, 음, 오늘의 주제는 그 오월 달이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오늘의 주제. 음.
되게 막 어린이날, 어버이날, 뭐 스승의 날, 뭐 기타 등등 가정, 가족들과 관련된 이제 날들이 많은 달인데 저희가 보-, 이번 오월 가정의 달을 어떻게 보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아,
저는 일단 대전에 있으니까 대, 그, 저 본가가 대구라서 대구가 너무 가까워졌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본가랑은 완전 이제 지척이네. 어.
네, 오히려 그러니까 딱 원래 케이티엑스 타면 서울에서 대구까지 두 시간 정도고 딱 중간 지점이 대전인데 그렇다 보니까 대구까지 기차로 한 시간 좀 채 안 걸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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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가깝다.
요즘, 음. 그래서 뭐 집에서 왔다 갔다 해도 그러니까 총 도어투도어가 한 두 시간 정도? 오히려 그 기차 타는 시간이 한 오십 분 남짓인데 기차역, 그러니까 대구역, 동대구역에 내려서 집까지 가면 삼, 사십 분이, <laughs> 삼, 사십 분이 걸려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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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막 버스 기다리고 막 막히고 이러면.
음, 음. 거기가 오히려 그거네.
음, 오히려 그게 더 걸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 총 해도 아무리 그래도 두 시간 내로 가니까 되게 가까워, 어, 되게 가까워져서, 어, 이사해놓고 그 다음 주가 딱 그 어버이날 있는 주여서, 원래는 사실 그때 안 가고 그 다음 주 스승의 날 있는 주에 미뤄서 가려고 이제 계획을 잡아놨어요.
아, 진짜 가까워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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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뭐 사실 딱히 안 갈 이유도 없었어요. 왜냐면 뭐 내가 어차피 대전에 혼자 있고 뭐 그땐 약속도 없었고 이래서 어, 토요일에 그냥 좀 늦게라도 가야겠다 싶어서 토요일 좀 오후에 내려갔죠.
그치. 응. 음.
내려가서 그날은 외할머니 댁에 같이 가서 외할머니랑 하고, 그리고 이제 원래 예전 같으면 <laughs> 한 주를 그렇게 갔으면 그 다음 주에 다시 내려가지 않고 취소했겠지만, 음.
음. 아, 좋다. 음. 음. 무조건이죠. <laughs>
제가 또 집에 자주 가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어, 그랬겠지만 뭐 또 대전에서 딱히 뭐 혼자 있어봤자 어, 그래서 이제 또, 또 갔어요.
맞아. 나도. <laughs> 어,
그 다음 주에도 가서 이 주, 어, 이 주 연속으로 대구에서 이제 가족들이랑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어. 잘했네. 어.
저 이번에 그걸 준비해봤거든요. 그 용돈 박스?
음,
거의 다 아시겠지만 뭐 굳이 설명을 하자면 그 박스, 저는 이제 카네이션 박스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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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꽃이 막 이렇게 있는 카네이션 박스에 그 안에 그 비닐에 돈을 지폐를 한 장 한 장 이렇게 이어서 넣어 붙여가지고 그거를 이제 부모님이 잡아 당기시면 돈이 줄줄줄줄 이렇게 두루, 두루마리 휴지처럼 막 나오는 그런 박스가 있는데 요즘 그 되게 유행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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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맞아.
그거를 했죠.
응.
그랬더니 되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아, 이게 비닐이 열 장인데 만 원짜리 열 장은 너무 적고 근데 그렇다고 뭐 다섯 장은 뭐 오만 원짜리고 다섯 장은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별로고 해서 제가 그냥 오만 원짜리로 채웠거든요.
어, 아, 그치. 그 썩는 것도 이상하지. 어.
그랬더니 막 세 보시더라고요.
아, 당연하죠. 어, 제일 중요하지, 개수가.
아, 음.
<laughs>
세 보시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좀 뿌듯했어요.
그러게.
음, 그런 건 처음 해드리는 거여서 그것도 제가 올해 또 취업하고 이런 것도 있기도 했고 음, 그래서 그러고 그걸 이제 또 재활용을 했죠.
음, 음, 음.
그래 다시 돈을 넣어서 이제 할머니한테.
어, 어. 아, 대박.
어, 할, 할머니는 그 돈을 이렇게 뽑으시면서 바로 돈을 보자마자 날 때렸어.
응, 응.
이 뭐 이런 거 하냐고 막, 아, 어, 막 때리, 엄청 막 그러셨어.
아이고, 뭐 이런 거 챙겼냐고.
근데 이제 뭐 우리 부모님이랑 또 이제 외삼촌네랑 엄청 좋아하셨지.
대박. 응. 음, 그치.
어.
또 이제, 효도하는 거지, 뭐.
근데 그러고 저는 음, 사실 좀 되게 감동이었던 게, 어, 그러고 이제 일요일에 대전에 올라왔는데 약간 밤늦게 엄마가 카톡을 하신 거야.
응, 어, 어,
그 이제 막 그 할머니한테 엄마는 그런 걸 못 해드렸는데, 그러니까 엄마는 그런 걸 못 했는데 너가 대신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아, 아. 음, 음, 음.
<gasps> 근데 저희 어머니 그렇게 어, 그렇게 다정하게 그런 말씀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어, 감동 포인트, 어. <laughs> 진짜 진심이셨나 보다.
오, 네, 너무 깜짝 놀랐고 너무 마음이 좋았어.
어,
그래서 어, 근데 엄마가 그렇게 말해줘서 너무 감사하다 그랬지.
그러게. 음,
이번 해는 좀 어버이날 가정의 달을 되게 잘 챙긴 것 같아요.
음, 그러게.
이렇게 평소에 막 그런 걸 챙기는, 그러니까 뭐 생신 이런 건 잘 챙겨도 어버이날을 막 이렇게 좀 특별하게 해본 적은 음, 딱히 없는데 그냥 이제 뭐 저는 이렇게 서울에 있었으니까 일부러 한 번 더 내려가고 식사하고 이 정도?
음, 음. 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어, 했었는데 뭐 이렇게까지 한 건 좀 처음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또 동생이 성인이 돼서 동생한테 이제 네가 저녁을 사라 라고 했어요.
응. <laughs> 음,
제가 이제 그 선물과 현금을 준비했으니 너가 저녁을 사라 해서 부모님이랑 양갈비를 먹으러 가가지고 음, 그 동생이 내고 그리고 와인도 한잔 하고
음, 음. 오, 응. 오, 좋다.
음. 그리고 되게 좋, 오, 되게 좀 분위기도 좋고 좋았어.
어,
음. 이번 해는 유독 뿌듯한, 뿌듯한 가정의 달이었습니다.
그러게. 어, 되게 효도한 가정의 달이다.
저는. 음, 좀 잘한 것 같아요.
어. 저도 근데 되게 뭔가 공교롭게 진짜 이- 평생을 별로 이렇게 어버이날에 이벤트 같은 거 안 했는데 저도 이번에 이벤트 딱 준비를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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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타처럼. 저는 그거였어요. 비슷한 건데 이제 스타는 그 카네이션 꽃 박스에서 용돈이 주르륵 이제 뽑혀 나오는 거면 저는 그 케이크?
음. 어. 아, 케이크.
어, 케이크에서 이제 위에 그 토퍼라고 뭐 문구 같은 거 적혀 있는 그 푯말을 딱 뽑으면은 거기 이제 돈이 주르르륵 뽑혀 나오는 거였는데 저는 그때 저희 사월 말 오월 초 연휴 때 그때 아예 계속 마산에 있었었거든요.
그쵸, 케이크. 응, 응, 그쵸. 응, 응,
내려가가지고 이제 제가 또 생일이 오월 초여가지고 원래 저희 가족이 그냥 항상 오월 초쯤에 어버이날 뭐 제가 어- 더 어렸을 때는 이제 어린이날까지 같이 해가지고 제 생일까지 해가지고 그냥 축하하는 그런 게 매년 이제 행사여가지고 그때 이제 저는 내려가서 저도 외할머니 댁에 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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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외할머니 댁이 좀 이제 시골이어가지고 차 타고 좀 한 두 시간 이상 들어가야 되는 시골이어가지고 그 서울에서 저는 바로 이제 외할머니 댁 가는 쪽으로 해가지고 외할머니 댁에 내려가자마자 외할머니 댁 가가지고 <laughs> 거기서 이제 또 그 막내 이모네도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할머니 댁에 오셔가지고 같이 두 가족이랑 할머니랑 정말 쉬지 않고 먹방을 찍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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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뭘 먹었나요?
어, 그러니까 이, 이 가족들이 다 막 모이면은 막 자기 집에서부터 음식거리를 다 준비를 하고 저희 집은 심지어 엄마가 장어를 준비해 왔어.
몇 개만 말해봐. 응. 아, 어머, 어머.
그 장어를 사- 이렇게 잘라가지고 장어 강정을 만들었어요.
어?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장어에다 튀김옷을 입혀가지고 장어를 튀겨서 거기다가 약간 양념치킨 소스 같은 거 만들어서 닭강정 같은 거야.
응. 강정처럼? 오,
근데 이제 닭이 아니라 장어로 만든 거죠.
그걸 장어로. 아, 너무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 근데 저희 집은 원래 엄마가 되게 이런저런 요리를 집에서 되게 많이 하시는 편이어가지고 그런 거 어렸을 때부터 먹긴 먹었는데 그날 먹었던 장어 강정은 약간 생애 역대급이었어.
음, 음. 와,
그 장어를 진짜 좋은 걸 엄마가 샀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장어가 엄청 토실토실한데 심지어 하나도 안 비리고 뼈도 거의 안 씹혀가지고 진짜 순살 먹는 느낌이었어.
오, 응, 응, 어머어머.
그래서 제가 원래 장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인 게 그 장어의 그 잔뼈 같은 거 씹히는 식감을 전 진짜 싫어해가지고 장어를 사실 뭐 있으면 주면 먹는다 정도지 찾아 먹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닌데 그날 장어 너무 부드럽고 진짜 맛있고 진짜 크고 막 엄마가 이게 저희 집이 본가가 마산이어가지고 어시장이 있으니까 이제 잘 가는 좀 되게 좋은 제품들을 다루는 그런 어시장에 상가들이 있거든요.
어, 그치. 응, 응, 응,
가게들이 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거기 가지고 이제 특별히 미리 며칠 전부터 주문을 해놔가지고 <laughs> 받아가지고 막 그렇게 온 거였는데 진짜 괜찮더라고.
오, 응,
그래서 처음으로 엄마가 해준 장어 요리 중에서 와, 또 먹고 싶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
오,
어, 엄마 되게 뿌듯했어. 나의 그런 반응을 어, 처음 봤을 거.
그러셨겠다.
바- 장어 요리에 그렇게 되게 맛있다고 하는 건? 진짜 맛있었고 막 이모도 막 여러 가지 음식을 되게 많이 가져왔어요.
음,
그 이모가 항상 막 오면은 그 에어프라이어기로 <laughs> 온갖 레시피의 음식을 다 해주는데 막 오징어도 구워주고 막 밤도 해먹고 막 또 튀겨 먹고 막 진짜 쉬지 않고 먹었어요.
음, 응, 응.
일 박 이 일 동안.
어, 근데 보통 사 먹는데 그걸 다 직접 해- 해갖고 드시는구나.
그러니까 할머니 집이 완전 시골이니까 주변에 식당 이런 인프라도 거의 없고 그래서 사실 뭘 외식을 하러 나가면 그것도 되게 일이야.
아,
외식을 하러 막 읍내에 나가면 한 차 삼십 분씩 타야 되고 그러니까 그냥 약간 할머니 집에 모일 때 다들 이제 바리바리 음식할 재료를 혹은 음식 아예 사와가지고 할머니 집에서 잔치처럼 계속 먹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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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되게 재밌겠다.
어, 그래서 막 이제 큰애 삼촌이나 다른 가족들 더 모이면은 막 드럼통에다가 이제 고기 구워가지고 어, 그거를 그냥 할머니 집 마당에서 계속 해서 먹어요.
어머,
쉬지 않고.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네.
어, 그래서 이제 막 어른들이나 이제 성인이 된 저나 이제 제 동생이나 이제 이종 사촌들도 일부는 성인이어가지고 그 성인들끼리는 뭐 맥주 한 잔도 하고 할머니 막 담금주 꺼내 나오시고 뭐 그래서 그렇게 뭐 담금주를 항상 담가 놓으세요.
응, 음. 당근지.
어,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어, 음.
그래가지고 막 그런 거 이제 한두 잔씩 저도 막 옆에서 홀짝홀짝 먹으면서 같이 먹는 게 항상 문화여가지고 어 그래서 할머니 집에 가가지고 그리고 할머니 집 막 여름에 가면은 계곡 같은 데 가서 이제 놀면서 막 라면 끓여 먹고 또 거기서도 고기 구워 먹고 막 그러거든요.
음, 문어. 음,
그래서 이번엔 장어 강정을 해 먹었어.
음. 어, 맛있겠다. 말만 들어도.
어, 장어 강정이 약간 메인이었고 그 외에 이제 이모가 약간 주전부리 과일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사와가지고 계속 먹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음,
아, 되게 대가족 그걸 보내셨네요.
음, 음, 맞아.
음,
약간 그러니까 이모네 가족까지 모이니까 확실히 엄청 대가족이었는데 아, 나도 되게 좀 찡했던 포인트가 저는 할머니한테 이제 직장인이 되고 나서는 계속 할머니 댁 갈 때 용돈을 드리긴 하거든요.
음,
큰 돈은 아니더라도.
음, 음,
근데 뭐 할머니가 이제 돈도 돈이지만 자꾸 막 저랑 이제 같이 있으면 얘기를 하잖아요. 막 아빠 흉도 보고 엄마 흉도 보고 엄마가 되게 버릇처럼 하는 약간 말투 있으면 그런 거 막 따라하면서 할머니랑 막 놀리거든요.
응,
그러면 할머니가 되게 좋아하시면서 아, 자주 왔으면 좋겠다고 할머니 살아있을 때 더, 더 자주 오라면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 약간 마음이 좀 그랬어.
응, 음, 그치. 나도 참, 그, 저도 지금 외할머니만 계시거든요.
뭐 인, 응, 응.
그래서 좀 무서워.
어 나도 나도 외할머니만 계시거든.
음, 음, 좀 무서워요.
음.
음,
사실 어쨌든 그 시간이라는 게 한정적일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치. 언젠가는 올 일이라서. 그치.
어, 나도 되게 무서워.
음,
진짜. 그래서 더 자주 찾아뵈야겠다, 뭐 생각은 하지만 또 막 사람 일이 참 생각만큼 또 행동으로 또 그게 안 돼가지고 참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게 또 그냥, 그치. 음, 그것도 쉽지가 않아.
음, 진짜. 그래가지고 이렇게 할머니 집에서 일 박 이 일을 보내고 이제 다음날 올라와가지고 그 올라와서 다음날 케이크를 찾으러 갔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서울에서 미리 예약은 다 해놨어요.
아, 응, 응.
케이크를. 막 인스타나 뭐 온갖 이제 에스엔에스를 다 뒤져가지고 좀 디자인 예쁜데 찾아가지고 가격 비교를 해가지고 막 딱 이제 예약을 해놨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야. 어, 엄청 만족스러웠어요.
오,
뭐 솔직히 가격은 좀 나가긴 했거든요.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맞춤 케이크니까.
그치, 그치.
어, 그리고 이제 그 어버이날이라서 카네이션 꽃으로 데코된 앙금 떡 케이크여가지고 가격은 좀 나갔지만 그래도 뭐 이제 날이 날이고 요즘 좀 부모님이 또 저희 집도 코로나 때문에 약간 경기가 안 좋고 이래가지고 부모님 조금 울적해 하셨거든요.
비싸지. 응, 응, 응. 음,
어, 그래서 좀 기분을 좋게 해드리고 싶어서 이번 해에는 좀 더 신경 쓴 것도 있었어요. 이제 기분 좀 울적해 하시는 게 보이니까 그래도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어, 케이크를 찾아가지고 집에서 뭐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아뜰리에여가지고 케이크를 찾아가지고 와서 먹는데 나는 솔직히 떡 케이크를 되게 오랜만에 먹은 것 같거든?
음, 음, 음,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날 만큼 오랜만에 먹은 것 같아. 너무 맛있는 거야. 그게 되게 만족스러웠어.
음.
약간, 음, 이게 돈을 뽑을 때 되게 좋아요.
어, 맛도 있었어?
아빠가 막, 저는 만 원짜리로 이제 양을 많이 넣었어요. 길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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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빠가 막 그걸 막 목에 두르시는 거야. 인증사진 좀 찍어달라면서 목에 막 두르면서 약간 무슨 뱀 알지? 그, 왜, 동물원 가면 뱀 두르고 막 기념사진 찍잖아.
어, 알아, 알아. 어,
그런 것도 아빠 찍는데, 어, 아빠 너무 창피해서 찍어는 주는데 어디 막 프사하거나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다고 막 내가.
응.
그래서 막 찍어드리고 막 영상 찍어가지고 막 보내드리고 막 그랬었는데.
음,
근데 그거 자체는 이제 되게 좋아하셨고, 막 엄마도 처음에 막 뽑는데 막 좀 돈이 나오는데 약간 인지 부조하고 오셔 이게 뭐지?
음. 어,
뭐가 나오는 거지? 하시다가 이제 한 서너 장쯤 나오니까 이제 돈이다 싶어가지고 아빠랑 막 같이 뽑으시더라고 신나가지고.
어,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도 되게 좋아하셨는데 사실 나는 음식이니까 어쨌든 그게 맛이 없으면 좀 되게 별로일 것 같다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
응. 어, 그렇지.
그냥 보이는 거에만 너무 치중해서 맛 부분이 너무 떨어지면은 아, 좀 그럴 것 같은데 했는데 맛이 너무 괜찮았어.
음,
그 떡 케이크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저는 떡케이크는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잘 모르겠다.
어, 약간 시- 음, 그냥 백설기? 이런 거였는데 저는 안에 이제 약간 필링으로 그 블루베리 잼 이런 거 들어가 있는 백설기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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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오 되게 부모님들도 어 이거 떡 케이크도 맛있다. 보는 것도 예쁜데 맛도 괜찮네라고 해서 저 좀 만족스러웠어요.
음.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이런 반전 케이크, 이거 반전 케이크라고 부르더라고요.
어,
돈 나오는 걸. 반전 케이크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는 떡 케이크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실패할 확률이 좀 더 적은 것 같아요. 맛에서. 음, 그냥 빵 케이크보다는.
음. 궁금하다.
어, 그래서 되게 사진을 찍었을 때 진짜 예뻤고, 어쨌든 비주얼이 진짜 예뻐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음. 나중에 보여주세요, 사진.
어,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궁금해.
어, 진짜 그- 되게 먹기 아까울 정도? 어, 부모님도 처음에는 그냥 케이크만 제가 준비한 줄 알고 막 케이크 꺼내니까 어, 너무 예쁘다면서 어, 막 그런 반응이 돈이 나오니까 더 큰 미소를 지으셨죠.
음. <laughs> 그치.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이제 연휴 기간 딱 이용해가지고 할머니도 뵙고 가족들이랑도 좀 길게 있다 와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음,
이번 가정의 달.
음. 우리 좀 이번에 잘한 것 같아요, 그죠?
어.
음,
가족들이랑 만나보니까 확실히 또 충전되는 그게 있어.
음, 맞아.
어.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음, 그런 게 확실히.
음, 진짜로. 그거 느껴지는 것 같아요.
들으시는 분들은 가정의 날, 가정의 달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음, 궁금해요. 음.
음,
뭐, 혹시 저희처럼 이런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또 뭐, 혹시 가정의 달에 있었던 에피소드? 이런 거 있으셨으면은 그런 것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뭐 사월 말에 그때 연휴도 있었으니까 뭐 같이 국내 여행 같은 거 가셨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딱, 음, 타이밍이 너무 좋긴 했어. 연휴가 있어서. 어,
음, 그런 거 있으면 같이 공유해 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음.
네. 오늘 여기까지 해볼까요?
어, 저희 오늘은 훈훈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하기, <laughs> 하는 걸로.
네. 어, 뭔가 굉장히, 어, 좋은 일을 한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어, 훈훈해. 아, 그니까. 약간 정말 생애 처음으로 효녀 같은 기분이 들었어.
어,
<laughs>
어, 맞아, 맞아. 딱 그런 느낌이야.
그치? 어.
음, 어, 나 뭔가 잘했네? 이런 느낌이 좀 있네.
응, 응, 그니까. 스스로 되게 뿌듯하고 막.
음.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음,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
쉿. 조용 도망갈라. 물감을 다 쓰기 전까지는 잠시만 머물러요.